자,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학생활 백서 꿈 강의를 맡은 플래너즈 최광혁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 강의 듣는다고 고생 많으시죠? 사실 수능이 끝난 지는 별로 안 됐잖아요. 정말 흥청망청 너희도 바쁜 시간에 이렇게 여러분들 오셨으니까 한번 재밌게 한번 얘기 한번 나눠봐요. 자, 그러면 제가 먼저 한번 물어볼게요. 자, 친구, 혹시 본인이 2013년도에 가장 이루고 싶었던 소원이 뭐가 있었어요? 아, 대학 가는 거? 옆에 친구는요? 뭐라고요? 아, 음악방송. 저 아이유 좋아하는데 사인 한 장 받아줘요. 자, 이처럼 여러분들이 누구나 이루고 싶은 소원이 있을 거예요. 근데 저 역시도 있어요. 제가 올해 소원은 이렇게 여러분들 앞에 서서 강의를 한번 해보는 게 제 올해 소원이었어요. 그래서 여기 계신 여러분들 중에서 단 한 분이라도 자신의 앞으로의 그 꿈을 생각할 친구를 생각하면서 제가 무려 2달 동안이나 열심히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여러분 좀 괜찮을 것 같으세요? 자, 그러면 열심히 하라는 의미에서 자, 박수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자, 제가 이렇게 내가 이루고 싶거나 갖고 싶은 걸 물어봤잖아요. 근데 그걸 쉽게 얘기해서 뭐라고 얘기하냐? 네, 바로 꿈이라고 얘기한다는 거예요. 근데 중요한 것은 이 꿈이 있는 친구랑 꿈이 없는 친구랑은 좀 다른 것 같아요. 내가 지금 수능이라는 과정에서 뭔가 시험을 쳤죠. 근데 꿈이 있는 친구들은 수능 몇 점 받고 싶을까요? 몇 점? 뭐 50점? 만점을 받고 싶잖아요. 근데 아무 생각 없는 친구들은 이래 되고 저래 될 것이에요. 그래서 제가 오늘 이렇게 중요한 꿈을 먼저 그림을 통해서 알려드릴게요. 여러분 이게 뭐죠? 네, 한번 해봤죠? 저도 해봤어요. 저는 이 중에서 송크란 캐릭 갖고 있는데 레벨이 <laughs> 무려 140이나 돼요. 우와. 근데 이거 키우는데 죽을 뻔했어요. 근데 여러분들 알다시피 제가 처음부터 이렇게 멋있는 눈빛 그리고 몹들을 이렇게 한 번에 때려잡을 수 있는 파워를 가지고 있었을까요? 전혀 아니에요. 제가 처음에는 바로 이런 모습이었어요.
지금 눈도 못 뜨고 있잖아요. 봐봐요. 네. 그래서 이런 모습 속에서 내가 나중에 어떻게 된다? 이런 모습으로 바뀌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는 방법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어요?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럼 어떻게 하면 우리가 이런 모습에서 눈도 못 뜬 이런 모습에서 이런 모습 바뀔지 얘기를 한번 들어보자는 거예요. 이걸 잘 들으면 메이플스토리 만렙뿐만 아니라 우리 인생도 레벨업 시킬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어떻게? 쉽게. 자, 어떻게 하면 할 수 있냐? 첫 번째, 그 시간과 목표를 정하셔야 돼요. 그 시간이 어떤 거냐면 사람마다 그 운명적인 시간이 있을 거예요. 여러분 아시다시피 명절 때나 아니면 특별한 행사 있을 때 여러분 뭐가 있습니까? 게임할 때 바로 2배 보너스 있잖아요. 2배 보너스 없어요? 그 시간 동안에 내가 열심히 하신다면 같은 힘을 들이더라도 2배나 쉽게 레벨업 시킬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로 중요한 것은 자신에게 맞는 키를 찾으셔야 돼요. 메이플스토리 키가 얼마나 복잡해요. 근데 빨리빨리 손 써야지 안 죽어. 근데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중간에 막 이렇게 막 느슨하게 막 키를 잡으면 어떻게 되죠? 금방 죽어요. 으아, 얼마나 슬프겠어요. 자, 그리고 세 번째로 중요한 거, 가만히 멍 때리면 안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내가 뭔가 이루려고 하는데 가만히 그냥 멍 때리면 뭘 이룰 수 있겠어요? 게임할 때도 그 친구 캐릭터 어떻게 돼요? 맨날 위에서 막 돌덩이 떨어져도 못 피해. 아야, 얼마나 아프겠어요. 그쵸? 그리고 마지막 중요한 것은 사전에 지도와 기술 익히기. 메이플스토리 지도가 얼마나 어려워요. 제가 한번 길 찾으러 갔는데 못 찾아서 얼마나 힘들던지 제가 어디다 가서 제가 물어본 줄 아세요? 네이버한테도 물어봐. <laughs> 때로는 이렇게 물어봐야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메이플 같은 경우도 이렇게 사전에 알아본 사람하고 알아보지 않는 사람하고는 좀 다른 것 같아요. 자, 이제 여러분, 이제 게임 얘기했으니까 한번 가정해 볼게요. 이제 여러분들은 뭐 대학이라는 이런 게임이란 곳으로 들어가게 되었어요. 대학이라는. 그렇죠? 근데 이왕이면 그 대학이라는 게임 속으로 들어왔을 때 멋진 캐릭과 그리고 아이템을 가진 이런 승리자 한번 되고 싶지 않으세요? 이왕이면. 예. 그래서 제가 생각했던 게 이왕이면 수능 때처럼 정말 내 인생에 있어서 그 중요한 시기가 있을 거예요. 그쵸? 그때 얼마만큼 할 건지 그런 목표를 정하고 한번 해보시는 거. 그리고 두 번째, 뭐든지 많이 해보고 자신의 가장 기억에 남는 이런 길이 있을 거예요. 그 방법을 한번 찾아보시고, 그리고 가만히 그냥 이렇게 멍 때리면 어때요? 앞으로 대학생활 하시면서 얼마나 할 게 많아요. 근데 집에 있지 마시고 한번 나오신 다음에 한번 해보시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 중요한 것은 이렇게 자, 네이버한테 물어본 것처럼 뭐든지 한번 물어보고 이렇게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왕이면 내 캐릭, 내 인생 제대로 한번 키워보자고 해서 제가 이렇게 한번 메이플스토리를 제가 가져와 봤어요. 여러분, 이왕 키울 거 어떻게 키우자? 네. 혹시 여러분들 중에서는 자신의 꿈이 어렸을 때 뭐 세계정복이다 하는 친구 있으세요? 세계정복. <laughs> 제 친구 중에서는 자신이 정말 세계정복을 하겠다고 떠난 친구들이 있어요. 제가 한번 그 친구들 한번 소개시켜 드릴게요. 바로 원피스입니다. 그런데 이 친구들이 도대체 왜 떠났을까요? 바로 꿈이 있었기 때문이래요. 나는 해적왕이 될 거다 이렇게 항상 외치잖아요. 그래서 한번 이 친구들의 영상 한번 보시죠.
나도 나중에 아저씨들보다 더 멋진 동료들을 모아서 세계 제1의 보물도 찾고 해적왕도 되고 말 거야. 꼭!
오, 우리보다 더 멋진? 그러면 이 모자를 너한테 맡기마. 나한테는 아주 소중한 모자야. 잘 간직해라.
여러분, 루피한테는 자신이 해적왕이 되겠다는 이런 꿈이 있었고 또 그 이유가 있었죠. 바로 샹크스가 모자를 이렇게 줬잖아요. 이처럼 여러분들이 자신의 꿈과 저는 목표가 다 있을 거라 생각이 드는데, 저는 모든 일에 다 이렇게 이유가 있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제가 한번 물어볼게요. 제가 <laughs> 누구한테 물어볼지 아시겠죠? 그러면 이제 본인이 앞으로 내가 정말 이루고 싶은 꿈이 뭐예요? 아, 통역사. 그런데 내가 왜 그 통역사라는 꿈을 이루고 싶으세요? 예, 언어로 도움을 주고 싶다. 그런데 왜 도움을 주고 싶으세요?
아, 좋아하니까. 이처럼 여러분들이 자신의 꿈을 정했을 때는 그에 걸맞는 이유가 있을 거예요. 이처럼. 근데 중요한 것은 내가 왜 그 꿈을 이루려고 하는지 끝까지 물어봐야 된다는 거예요. 자신의 꿈에 대해서. 저 같은 경우는 제가 지금 한국철도공사라는 공기업에 다니고 있는데 제가 <clears throat> 왜 여기를 다닐지 생각을 해봤어요. 그랬더니 그래서 교수가 되고 싶다. 근데 왜 교수가 되고 싶을지 물어보니까 그냥 단순한 지식보다는 많은 것을 알려주고 싶더라고요. 그리고 또 왜 여기 다니고 싶냐고 물어보니까 내가 이 일을 했을 때 평생 하더라도 참 행복하게 잘할 수 있을 것 같다. 여러분들이 지금 하시는 게임, 운동도 좋지만 내가 진짜 평생 했을 때 이걸 선택하면 잘할 수 있겠다. 그런 거 한번 정해보세요. 그때부터는 제가 정말 취업 준비 때문에 너무 힘들었는데 지금도 일이 힘들더라도 내가 왜 지금 이 일을 하고 있고 내 앞으로 꿈은 뭔지, 내가 그 꿈을 이뤘을 때 나의 모습을 한번 상상해보세요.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첫 번째 이유는 자신의 꿈을 한번 정해보시고 내가 왜 그 꿈을 이루려고 하는지 한번 물어보세요. 그 이유를. 제가 하나 둘 셋 하면 다 여러분들이 이렇게 왜라고 하면 외쳐주세요. 아시겠죠? 자, 하나 둘 셋. 물론 이처럼 당황할 수 있을 거예요. 근데 당황하지 마시고 지금 이 시기가 가장 자신의 진로에 대해서 고민해 볼 정말 좋은 시기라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자, 그리고 두 번째 중요한 이유는 주위 사람들을 소중히 여겨야 될 것 같아요. 혹시 노란색 친구? 혹시 길 가다가 어이쿠 이렇게 혹시 넘어진 적 있으세요? 없어요? 있을 것 같은데. 만약에 넘어진다 그러면 얼마나 창피해. 어휴. 그런데 옆에서 이렇게 욕을 해준 친구가 있으면 좀 힘이 되잖아요. 이처럼 꿈을 이룰 때 중요한 것은 가족 아니면 친구처럼 정말 있다는 그 존재만으로도 힘이 되는 사람들에게 좀 소중히 여겨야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나중에 자신의 꿈이나 목표를 잡을 때 자신의 삶보다는 그 사람들을 위한 그런 꿈이나 목표가 있으면 더 가치가 높아질 것 같아요. 그리고 세 번째로 중요한 것은 절대로 포기하지 말자. 저는 여러분들에게 꼭 이 말을 해주고 싶었어요. 자신이 꿈을 할 때 힘들 때 있잖아요. 그럴 때 절대 포기하지 말고 내가 한번 정한 꿈은 끝까지 밀고 나왔으면 좋겠어요. 자, 이것은 여러분들께 해드리고 싶은 말이기도 하고 동시에 제 자신에게도 하고 싶은 말이에요. 혹시 청춘의 또 다른 말 뭔지 아시는 분? 청춘. 다 청춘이잖아요. 뭐 아프니까 청춘이다 말고요. 바로 결코 꺾이지 않는 것이 청춘의 또 다른 이름이에요. 꺾이지 않는 거. 그런데 여러분들 지금까지 그래왔을 거고 앞으로도 저는 굉장히 많이 흔들릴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뭐 친구 관계에서도 그렇고, 아니 내 꿈에 가는 것도 그렇고, 내가 뭘 잘하는지 진짜 모르겠고 그런 친구도 많을 거예요. 근데 저는 그게 당연하다고 생각을 해요. 차라리 흔들 수 있을 때 더 흔들리는 게 더 도움이 된다 생각을 하거든요. 지금 여러분 나이 때는. 그렇지만 중요한 것은 흔들려도 되지만 꺾이면 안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제가 이렇게 바다란 그림을 갖고 왔어요. 자, 이 푸른 바다를 그릴 때 제가 크레파스 색깔 7가지 드릴게요. 나는 이 중에서 어떤 색깔을 가지고 이 푸른 바다를 그려보겠다. 무슨 색깔? 하늘색? 물론 맞겠지만 제가 원하는 대답은 아니에요. 패스. 색깔이 좀 많아요. 무슨 색깔? 무슨 색깔로 그리고 싶으세요? 색깔이 좀 많아요. 5개? 아, 다 써서. 네, 맞습니다. 한 박수 한번 쳐주세요. 사람들이 일반적으로 이 바다에 그릴 때는 파란색 한 가지 색깔을 가지고 이 바다에 그린대요. 근데 여러분들이 실제로 정말 바다에 나가서 보시면 한 가지 색깔이 아닌 7가지 무지 색깔을 다 쓰는 게 바로 이 바다라 그래요. 지금까지 여러분들은 흰색 도화지에 멋진 스케치를 하셨을 거잖아요. 그쵸? 멋진 스케치. 근데 이제는 정말 대학생활도 하시면서 내 꿈이나 뭐 연애 좋죠. 그럼 학업 이런 자신만의 7가지 색깔을 가지고 그 꿈을 이루어 나왔으면 좋겠어요. 근데 그 꿈이 뭐가 됐든지 상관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입니다, 여러분. 저희 좌우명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자, 이것은 꼭 말해주고 싶어요.
Are you crazy? 여러분, 제가 미친 사람처럼 보이죠? 근데 I'm crazy. 저는 좀 미쳤어요. 근데 이 미친 거 말고 저는 정말 중요한 제 시기 때 저의 꿈에 대해서 미친 것 같아요. 제가 24살이 어린 나이로 이런 공기업에 취업을 했는데 한 가지 딱 글귀 때문에 제가 취업을 한 것 같아요. 인생을 살면서 단 한 번도 미쳤다는 말이 듣지 않으면 넌 단 한 번도 네 인생에 대해서 열심히 산 적이 없는 사람이다. 여러분들은 진짜 내가 하고 싶은 꿈, 내가 하고 싶은 뭐 대학 가기 위해서 정말 미쳤다는 소리 들을 정도로 한번 해본 적 있으세요? 제가 진짜 힘들었을 때 저는 가슴에 손을 얹고 한 이런 소리 해봤어요. 단 몇 개월만 정말 미쳤다는 소리 들을 정도로 한번 해보자. 왜냐면 그때 저는 나이도 먹었고 제가 이제 부양할 가족도 있고. 그런데 그게 하루가 되고 일주일이 되고 몇 개월이 지나니까 정말 놀라운 일들이 벌어지더라고요. 인생을 살아가면서 자기 자신을 한 단계 도약을 시킬 때는 단 몇 개월만 걸린대요. 그 몇 개월. 근데 그 몇 개월 동안만 진짜 내가 하고 싶은 그 꿈에 대해서 정말 미쳤다는 소리 들을 정도로 한번 해보시면 다 이루어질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내가 정말 하고 싶은 일이 있고 정말 하고 싶은 꿈이 있으면 정말 당당히 외친 거예요. 자기 자신한테. Are you crazy? I'm crazy. 이렇게 대답하시면 돼요. 이상 제가 이렇게 강의 들었는데 저는 제가 여러분 나이대에는 이렇게 말해준 사람이 없었어요. 그래서 저는 경기도 전문대 들어왔는데 군대에 있고 나이를 먹다 보니까 아, 내가 진짜 어떻게 살아야 될지 그런 고민을 하다가 많이 노력을 해봤는데 지금 여러분 나이대에 진짜 조금이라도 내 꿈에 대해서 내 미래에 대해서 한번 고민해 보시고 하신다면 엄청 많이 바뀌어요. 그래서 오늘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강의 마치겠습니다.